안녕하세요. 혜림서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로완 윌리엄스의 제자가 된다는 것 제6장 마지막 장인데요. 성령 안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로완 윌리엄스는 제6장을 이야기하면서 영성이라고 하는 말을 가지고 이야기를 풀어나갑니다. 요즘 우리에게도 영성이라는 말이 많이 들려오지요. 이런저런 정의들도 있고 영성이 있어야 한다, 영성을 회복해야 한다, 이런 말들을 많이 씁니다. 저자는 spirituality라고 하는 영어 단어를 이야기하면서 영성이 다른 것이 아니다. 사실 교회사적으로 보면 이것은 굉장히 최근에 사용한 언어이고 성경적으로 보면 성령 안의 삶, 이것이 영성에 구체화된 현실적인 실제 말이다. 이렇게 저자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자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영성 또는 성령 안의 삶을 오해하고 있다고 하는 점을 이야기하면서 과연 성경적 이해는 어떠한가, 성령 안의 삶이 무엇인가 라는 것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영성은 성령 안의 삶, 곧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삶을 가리키는 약칭입니다. 먼저 우리의 행위에 영적인 삶이라든가 영성이라고 부르는 영역이 있다고 생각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를 부탁합니다. 성령 안에서 산다는 말이 의미하는 개념 전체에 대해 집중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에서 분명하게 보여주듯이 사도 바울이 성령 안의 삶이라는 말로 가리키는 것은 여러 가지 영적 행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삶을 통해 실천하는 인간성과 관련된 여러 가지 간결하고 직접적인 의무들입니다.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인내와 친절과 선함과 신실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그래서 영성이라는 것이 우리의 삶 한편에서 일어나는 좀 낯설고 특이한 일이나 아니면 이국적이고 흥분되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려고 한다면 우리는 지체 없이 주문이라도 외우는 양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인내, 이 모든 것은 다 사람이 행하는 덕일 뿐이야 라고 외쳐야 합니다. 우리 전통을 이끈 영적 스승들은 영적 황홀 체험이 일상적 친절과 실제적 관용을 대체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계속해서 깨우쳐 줍니다. 로완 윌리엄스가 강조하는 것은 영성 또는 성령 안의 삶이 우리의 삶과 동떨어진 신비하고 또는 독특한 또 우리의 삶에 분리된 그런 삶이 아니라 우리 삶에서 구체적인 열매를 맺는 삶이어야 한다 말하고 있는 것인데요. 그것은 바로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는 것, 그것이 영성이고 그것이 성령 안의 삶을 이루는 제자들의 모습이어야 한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로 많은 사람들이 영성을 이야기할 때, 성령을 이야기할 때 우리의 일상과는 상관없는 매우 특별한 영적인 체험, 영적 황홀경, 이것을 이야기할 때가 많은데요. 그것은 결코 올바른 이해가 아니라고 저자는 말하고 있는 것이죠. 성령 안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한 제자들의 구체적인 삶을 통해서 맺어야 하는 성령의 9가지 열매, 그것으로만 증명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 또 성령 충만한 사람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신비한 영적인 체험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 안에 성령의 열매들이 풍성히 맺혀질 때 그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살고 있고 성령 충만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에 성령께서 충만히 임하셔서 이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들을 많이 맺는 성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 아름다운 성령 안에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성령 안에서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네 가지가 필요하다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로완 윌리엄스는 성령 안의 삶을 살기 위한 첫 번째 훈련은 자기 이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언어로 말하면 self-knowledge 또는 self-awareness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성령 안에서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먼저 명확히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잘 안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인식이 바르다고 또는 다른 사람이 내게 하는 말이 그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자기 인식의 훈련이 있어야만 참 제자의 삶을 시작할 수 있다. 로완 윌리엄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기 인식은 내가 생각하는 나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말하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무엇라 말하시는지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는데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무거운 짐에 눌린 상태에서 성령 안의 삶을 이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제가 어떤 사람인지 말씀해 주소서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내게 들려주는 것으로는, 심지어 내가 나 자신에게 말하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곧 내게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그 답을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야 우리는 내가 존재하고 살며 형통한 것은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너는 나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이름을 불러주시는 일에 우리의 전 존재가 달려 있습니다. 기도할 때 중요한 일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깊은 차원까지 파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곳에 이르러 우리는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서 나와 여러분을 지으시는 음성, 곧 우리 이름을 세상 속으로 불러내셔서 생명을 허락하시는 음성을 듣게 됩니다. 참으로 중요한 통찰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기 인식을 우리가 할 수 없고 다른 사람이 규정할 수 없다는 말이죠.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누구보다 사랑하시고 지금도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내가 누구인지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들어야 한다. 그것에서 성령 안에서의 삶이 시작된다. 이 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어떤 존재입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주님이 원하시는 존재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어떤 존재인지를 날마다 깨달아 밝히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가 있을 때 성령의 은혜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날마다 깨닫게 되고 우리가 제자의 삶을, 성령 안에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성령 안의 삶을 위한 두 번째는 평정입니다. 로완 윌리엄스의 언어로는 stillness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말씀하시는데 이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평정, stillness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저자는 책에서 이것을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기 위해서는 평정, 곧 마음이나 정신의 평정뿐만 아니라 몸의 평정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기도하며 살아가는 이곳에서 미래의 삶, 곧 하나님 나라의 삶을 누리고자 한다면 평정이 삶의 한 부분이 되어야 합니다. 말의 침묵, 몸의 침묵으로 말입니다. 물론 말의 침묵은 아무것도 말하지 않는 것을 뜻하지 않습니다. 말의 침묵이란 여러분을 평온하게 하고 안정시켜주는 언어 방식, 말의 방식을 찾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의 고요가 필요한 것이죠. 여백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것이 평정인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우리의 말을 멈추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겸손함, 평온함, 침묵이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저자는 이 침묵을 이야기하면서 이것은 말 없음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짧고 강렬한 기도임을 말하고 있는데요. 주님 도와주십시오. 주님 말씀해 주십시오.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런 짧은 기도 문구를 통한 기도, 그것을 통해 우리 안에 평정을 주님이 주시고 그러함으로 인하여 주의 음성이 우리 안에 강력하게 들릴 수 있다. 이것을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로완 윌리엄스는 우리 안에 평정이 필요한 이유를 우리의 기도 생활의 문제점과 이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기도에서 마주치는 진짜 문제는 하나님의 부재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부재라는 말을 종종 듣습니다. 기도하는 자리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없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는 거의 모든 자리에서 기억과 공상과 염려를 끌어들여 씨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한없는 인내로 그 자리에 계시면서 우리를 향해 그러면 도대체 언제 나오려느냐, 언제쯤이나 떠돌기를 멈추고 나와 가만히 앉아 들으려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자기인식과 평정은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평정을 유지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이름을 불러주시는 것을 더 잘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신비로운 순간에 우리는 우리를 지으셨고 지금도 매 순간 우리를 지으시는 하나님의 행위와 말씀에 연결됩니다. 기도의 진짜 문제는 하나님의 부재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부재다라고 하는 저자의 말이 굉장히 큰 도전이 됩니다. 우리는 기도하기 위해 우리가 무릎을 꿇지만 때로는 우리 자신의 생각, 공상 또는 여러 가지 잡념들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지 못할 때, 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지 못할 때가 많이 있는 것이 사실인데요. 우리가 성령 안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을 고요하고 평정하게 하는 것, 이것이 필요하다. 저자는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의 삶 세 번째 주제는 성장입니다. 로완 윌리엄스는 성령 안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가 성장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인데요. 우리가 성령 안에 살아가게 되면 우리는 영적으로 성장하고 자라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고 우리가 바라는 일이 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자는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지만 과연 성령 안에서 자라기를 날마다 고대하고 기대하며 살고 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주님의 제자가 된다고 하는 것은 주님과 동행할 뿐만 아니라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를 위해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 안의 삶은 반드시 영적인 성장으로 이어져야 한다. 이것이 저자의 강조점입니다. 이제 성령 안의 삶의 네 번째 주제로 넘어가는데요. 그것은 바로 기쁨입니다. 로완 윌리엄스는 우리가 일상에서 경험하는 크고 작은 기쁨과는 차원이 다른 제자의 기쁨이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성령 안의 삶을 살게 되면 이 기쁨이 우리 안에서 폭발적으로 흘러나오게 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기쁨이란 온갖 울타리나 틀로 묶어놓아도 깨뜨리고 나올 만큼 생생한 어떤 것과 우리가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 곧 무엇인가가 밖으로 솟구쳐서 넘쳐흐르는 느낌을 말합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께서는 성령을 받은 사람에 대해 그의 배에서 생수가 강물처럼 흘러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차고 넘쳐 흘러나온다는 말은 기쁨이 어떤 것인지를 잘 설명해 줍니다. 이런 일이 제자의 삶, 특히 기도와 공적 예배의 삶에서 발생하는데 울타리를 깨뜨리고 솟구치기에 그 무엇으로도 가두어둘 수 없습니다. 이것에 우리가 붙이는 이름 하나가 기쁨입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 산다고 하는 것은 바로 이 기쁨의 삶인데요. 저자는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을 받은 자가 그 배에서 생수가 흘러나온다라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표현해주고 계십니다. 그냥 흘러나오는 것이 아니라 터져나오는 것이죠. 주님과 연결될 때, 성령 안에 살아갈 때 그 기쁨을 그 무엇도 가둘 수 없는 기쁨, 강렬한 기쁨이죠. 기쁨의 생수가 터져나와서 콸콸콸 흘러넘치는 것, 그것이 바로 제자가 누리는 기쁨이고 성령 안의 삶에서 누리는 기쁨이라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로완 윌리엄스는 성령 안에서의 삶을 네 가지 주제로 설명해 주었습니다. 자기인식, 평정, 성장, 기쁨. 이 네 가지가 제자로서의 삶을 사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이면서 성령 안에서의 열매를 맺는 가장 중요한 요소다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로완 윌리엄스의 제자가 된다는 것 이 책을 마치면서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이러한 갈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참된 제자로 살고 싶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정직하고 순전한 소망과 기도가 되어져서 이 공부의 내용들이 여러분의 삶의 열매로 풍성히 맺혀졌으면 좋겠습니다.